안녕하세요. 괜찮아 정신과의 손승현 원장입니다. 아이가 ADHD 증상을 보이거나 진단을 받으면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아이를 어떻게 도와주는 것이 좋을지, 치료법은 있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ADHD 진단법과 치료법, 그리고 치료를 아이들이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빠른 진단과 치료를 강조드리는 편이에요. 일단 최대한 아이의 자존감이 상처 입히기 전에, 그리고 가족들이 이제 갈등이 커지기 전에 아이를 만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진단의 경우는 역시나 전문가와의 면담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보를 여러 군데에서 얻고자 부모님과의 면담을 통해 아이의 가정에서, 학교에서의 모습 등 여러 분야에서의 모습을 추가적으로 파악하게 되죠. 보다 정밀한 평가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에 지능과 컴퓨터로 하는 이제 전산화된 주의력 검사를 포함한 종합심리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만약 불안이나 자존감 저하 등 정서적인 문제가 동반된 것 같다 판단되는 경우에는 보다 넓은 범위에서의 검사를 시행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 군데에서 찍은 이제 뇌파를 합쳐서 파형을 분석하는 정량뇌파와 같은 보다 최신의 다른 검사 방법을 진단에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료에 있어 가장 강조하는 거는 이제 두 가지예요. 약물 치료와 이제 부모 교육이 치료의 핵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효율과 치료 반응을 고려했을 때 약물 치료가 우선적으로 고려되는데요. 열 명 중 일곱 명 정도에서는 눈에 띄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대개 이에서 사 주가 지나기 시작하면 효과가 나타나고요. 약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빠르면 육 개월에서 아니면은 일 년 정도 약물을 투여하고 재평가를 시행합니다. 근데 이제 뇌는 성장 속도가 느린 기간이라서 이제 경험적으로는 사춘기 정도까지는 약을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약물 투여 시기와 재평가의 방법, 약을 중단하는 기간, 이런 거는 임상가의 판단과 아이의 발달 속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서 일률적인 거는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방학 중에 약을 중단해 보고 아이의 능력의 변화를 판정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 주의력을 발휘해야 할 상황 자체가 적어서 이게 약을 쓰는 게 맞나 아닌가 애매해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학기 중에 감량을 시도하기도 하죠. 부작용은 대개 용량과 관련이 있는데 이제 초반에 약 이십 퍼센트에서 부작용이 관찰된다고 합니다. 잠을 늦게 자거나 입맛이 떨어지거나 속이 불편하거나 배가 아프다는 아이, 이외에 두통이나 목마름이나 이게 좀 짜증으로 대표되는 감정의 변화라든지 오히려 다소 가라앉고 슬퍼 보이는 모습, 그리고 가슴 두근거림과 혈압의 변화가 대표적입니다. 이 중 가슴 두근거림과 혈압의 변화를 제외하고서는 나머지의 부작용은 대개 수주일 안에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용량을 올려나가는 방식을 많이 쓰지요.
ADHD 약물의 내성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약물 내성은 매우 드문 현상으로 알려져 있고요. 나타날 경우에는 약물을 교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뇌전증이나 틱이 있으시거나 기존의 다른 정신질환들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주치의에게 알려주세요. 그리고 아이의 현재 체중, 알약을 삼킬 수 있는지의 여부도 알려주시면 치료적인 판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에게 뭐라고 설명할 것인가가 등장하는데요. 저는 일단 아이들에게 이걸 숨길 필요도 없고 숨기려고 해도 숨겨지지도 않는다라고 먼저 설명드립니다. 이제 아이가 아주 어리다라면 일시적으로 숨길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아이들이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존재하는 마당에 자기가 다니는 곳을 네이버 지도에서 검색하고 먹는 약을 사진 찍어서 지식인에 올리기도 하는 세상이거든요. 이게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사실을 숨겨보려고 이렇게 시도를 계속하면은 흔히 두 패턴의 결과가 뒤이어서 따라오게 되는데요. 하나는 이제 왜 숨겼어? 라고 부모님에게 직접 묻는 경우가 있죠. 다른 하나는 자신도 이제 연극에 동참을 해서 아이가 이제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두 가지 패턴 다 아이는 아, 내가 여기 다니고 있는 게 뭔가 약 먹고 있는 게 부끄러운 일이구만, 떳떳하지 못한 일이구나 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겠죠. 물론 아직 어린아이에게 정신과나 ADHD, 약물 이런 단어들이 좀 두렵게 느껴지거나 이해가 잘 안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의 나이에 맞춰서 순화한 단어로 설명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장점이 있으면은 서툴거나 부족한 점이 있기 마련인데요. 달리기가 서툰 아이라든지 우유를 잘 소화 못하는 아이라든지 곱슬기가 심한 아이도 있을 수 있고 추위를 잘 타는 아이가 있을 수도 있고 눈이 나쁜 아이가 있을 수 있는 것처럼 꼼꼼함이나 참을성이 서툰 아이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그런 아이들은 자신이 가진 능력을 전부 다 발휘할 수 없어서 억울하거나 속상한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하죠. 그런 억울함을 줄이기 위해서 일종의 뇌 비타민 같은 것을 먹고 가족과 다 같이 노력하는 거라고 설명을 하죠. 게임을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게임으로 치면 이제 용사가 저주 마법에 걸려서 이렇게 자기가 가진 능력치가 내려갔는데 이를 다시 회복시켜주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어, 아이들이라고 해서 정신건강의학과에 대한 편견이 없는 것은 아니더군요. 오히려 내가 정신병자냐! 라는 생각을 가지거나 약을 먹는다는 것에 대한 강한 반감을 가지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아이들에게는 게임을 할 때 상황에 맞춰 필요한 물약을 먹는다고 해서 그걸 게임 실력이 부족하다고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도 던져봅니다. 오히려 상황에 맞춰서 필요한 도움을 받는 것이야말로 그 사람의 실력이다 라는 이런 뜻에서요. 춥다고 막 귀도리하고 목도리로 감싸는 게 체력이 약하다는 의미가 전혀 아니듯이요. 다만 아이들은 아직 사생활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에 대해서 인지하기 어려워하기 때문에 부끄러워할 일도 아니지만 친구들이나 남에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단다 라는 식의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할 것 같은 나이의 아이들에게는 자세한 상황을 알리는 걸 조금 늦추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이제 치료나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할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부모님들께서 지나치게 자책하시거나 절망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진단을 받은 그 순간부터 아이와 어떻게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미래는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으니 진단명이 가지는 무게에 너무 압도되지 마시고 주변에 믿을 만한 전문가를 찾아가서 같이 힘을 내시면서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